메르스 감염 예방을 위한 올바른 손 씻기 안내.
손 씻기의 중요성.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세균은 입이나 호흡기 분비물을 타고 공기를 통해 전파되거나 오염된 물건이나 음식, 분비물 등을 통해 전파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사람의 손을 통한 직접적인 신체 접촉에 의해 가장 많이 전파됩니다. 사람의 손은 끊임없이 뭔가를 만지거나 짚거나 만들고 있기 때문에 각종 유해 세균에 가장 많이 노출되어 있으며 결과적으로 자신의 입이나 눈, 코를 통해 병균을 감염시킬 뿐 아니라 손으로 만진 물건이나 음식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도 병을 옮깁니다. 한 마리의 세균이 10분에 한 번씩 분열할 경우 20분 후에는 4마리, 1시간 후에는 64마리, 2시간 후에는 4,096마리, 3시간 후에는 26만 마리, 그리고 4시간 후에는 1,600만 마리라는 엄청난 숫자로 늘어납니다. 그러므로 올바른 손 씻기를 통해 손에 묻은 세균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키면 감염성 질환의 60에서 70%까지도 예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손 씻기를 시행해야 합니다. 손을 씻어야 하는 경우, 환자와 접촉하기 전과 후, 오염됐거나 오염이 의심되는 물건에 접촉한 후에는 손을 씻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음식을 먹거나 조리하기 전, 콘택트 렌즈를 끼거나 빼기 전, 대소변을 본 후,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거나 코를 푼 후, 돈을 만진 후, 책이나 컴퓨터를 만진 후 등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손 씻기를 생활화해야 합니다. 올바른 손 씻기 방법.
아무리 손을 자주 씻더라도 대충 씻어서는 효과가 없으며
다음에 올바른 손 씻기 6단계를 잘 지켜서 제대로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흐르는 미지근한 물에 손과 팔목을 적신 다음 충분한 양의 비누를 바릅니다. 1단계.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잘 문질러줍니다. 2단계. 손가락을 마주 잡고 문질러줍니다. 3단계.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 4단계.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줍니다. 5단계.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줍니다. 6단계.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마친 다음에는 흐르는 물에 비누기를 완전히 씻어냅니다. 이제 종이수건으로 물기를 닦고 손이 닿지 않도록 종이수건으로 싸서 수도꼭지를 잠급니다. 지금까지 손 씻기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